공기 모두 제거했습니다. 생리식염수 주입 라인에 있는 three-way 스톱콕의 보호 덮개를 열고 소독솜으로 연결 부위를 소독한 후 수혈 세트를 연결한다. Three-way 조절기를 돌려서 혈액제제가 주입되도록 하고 다른 수액이 주입되지 않도록 한다. 수혈 세트 조절기 클램프를 열어서 수혈을 시작하고 잘 들어가는지, 팔이 붓지 않는지를 확인한다. 오늘 환자분 팔 안 붓지 않으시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하겠습니다. 첫 십오 분 동안 십오에서 이십 분 카트 분으로 주입 속도를 맞춘다.
청결 장갑을 벗는다. 수혈 직후 십오 분간 주의 깊게 관찰하고 다음 사항을 대상자에게 설명한다. 주사 부위에 부종 통증이 있거나 혈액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오심, 구토, 피부 가려움, 발적, 발열, 오한이 생기면 바로 이야기할 것. 혈액 제제에 따른 주입 시간, 수혈 시작 후 십오 분에 활력 징후를 측정할 것. 환자분 수혈 시작했는데 만약에 주사 부위 부종 통증이 있거나 혈액이 잘 들어가지 않거나 오심, 구토, 피부 가려움, 발적, 발열, 오한이 생기면 바로 이야기해 주시면 되고요. 두 시간 동안 주입할 수 있도록 조정해놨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이 챔버는 만지지 않으시는 게 좋습니다. 십오 분 후에 와서 활력징후 측정하기 때문에 이상이 있으시면 바로 저한테 말씀해 주셔도 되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사용한 물품을 정리한다. 어, 끝났기 때문에 수혈하실 때 동안 편하게 쉬시면 됩니다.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한다. 수행 결과를 간호 기록지에 기록한다. 혈액 제제의 종류, 혈액형, irradiation 유무, 수혈량, 혈액 주입 시간, 시간과 주입 속도, 수혈 전중 후 활력징후, 수혈 부작용 발생 유무.